한방 요리의 핵심, 비밀 재료를 소개합니다. 한방 요리에 숨겨진 주인공 작약 황기 더덕의 비밀을 파헤치다. 여러분, 한방 요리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오늘은 한방 요리 속에서 빛나는 주인공 작약, 황기, 더덕을 소개합니다. 이 세 가지 재료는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건강까지 책임지는 존재인데요. 왜 많은 한방 요리에서 빠지지 않는 걸까요? 먼저 작약은 혈액순환을 도와 피로 해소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죠. 황기는 기운을 북돋아주는 대표적인 약재로 예로부터 보양식에 빠지지 않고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보양식의 핵심이라 불릴 정도입니다. 더덕은 사포닌이 풍부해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데요. 특유의 향과 식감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습니다. 이 세 가지 재료를 한방 요리에 넣으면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다는 사실. 실제로 많은 셰프들이 비밀 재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간단하게 한방 재료를 활용해보세요. 건강과 맛 두 가지 모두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